진하, 안녕하세요. 진희입니다. 오늘은 Kep1er의 WA DA DA 후렴 부분을 알려드릴 건데요. 쉽고 재미있게 배우러 가보실까요? Kep1er의 WA DA DA 후렴구 안무를 천천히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양손을 겹치는 안무를 세 번 반복할 건데 오른손이 위로 가게 해서 왼쪽, 중간, 오른쪽으로 이동하면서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발은 오른쪽 발로 왼쪽 중간을 차주고 그 다음에 오른쪽 발 들려있는 거를 놓으시면서 왼발을 들어주시면 돼요. 연결하면 와, 다, 다, 다 하면서 안무가 연결이 됩니다. 자, 다음은 팔과 다리를 따로 안무를 알려드릴게요. 처음에 위를 찍고 가운데를 찍고 그 다음에 허리를 찍은 다음에 한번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위를 찍을 때는 여기서 왼다리가 들면서 끝나는데 왼다리를 놓으면서 오른다리를 굽히는 것부터 시작하시면 돼요. 위, 중간, 허리 정리할 때 오른발을 찍어줍니다. 오른발 찍어주시고 부릉부릉 하는 손목 움직이는 이 안무를 해주실 건데요. 왼손부터 내려주시면 됩니다. 부릉 이렇게 하시면 되고 왼팔을 그대로 들어주시고 오른팔로 스윙을 넣어주실 거예요. 이때 허리 돌리는 방향도 팔이랑 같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 Like Supersonic이라는 가사가 나오는데요. 그때 왼발을 차주시면서 오른손으로는 소닉하고 머리에다가 대주시고 도도하게 던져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카운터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와, 다, 다, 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and six, and seven, eight 까지 하시면 됩니다. 다음 연결해서 나와볼게요. 그 다음에 원, 투, 쓰리까지는 다리 이동이 있기 때문에 그냥 자유롭게 걸어주시면 되고 와다다 와다다 하는 가사에 맞춰서 오른팔부터 오 and 오, 오 and 오 두 번 해주시고 이때 오른쪽 팔이 먼저 치는 동시에 와다다 하고 세 번째 오른손을 이제 들어가는 타이밍에 다리를 들어주시면 됩니다. 와다다 와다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달려! 라는 가사에 한번 허공을 치면서 점프 하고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 안무는 똑같이 하시면 되는데 위, 중간, 허리, 정리. 이번에는 쿵쿵쿵이라는 가사가 나오는데 when, oh, when으로 쳐주시면 돼요. 이때 다리가 오른쪽이 먼저 나오면서 쿵쿵쿵 찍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왼팔은 똑같이 올려놓고 오른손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허리 같이 스윙해주고, 이때는 미친 듯이 라는 가사이기 때문에 오른손으로 머리를 쳐주면서 왼발을 찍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바로 연결해서 와다다 와다다 해주고 Keep on War 그 가사에 맞춰서 아무런 그냥 제스처를 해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다시 카운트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와다다 와다다 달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and six and seven, eight. 와다다 와다다 Keep on go 와다다다 하면 여기까지 이제 후렴 앞부분이 끝났고요. 그 다음 안무는 정말 쉽습니다. 네, 와다다 한 다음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데 동그랗게 손을 만들어주시고 엄지만 돌리면서 내려줄 거예요. 손을 내리면서 골반은 오른쪽부터 오, 왼, 오, 왼으로 움직여줄 건데 네 번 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움직여주고 오른발을 찍어주면서 앞으로 하나, 둘, 셋 이렇게 몸을 앞뒤로 움직여주면 됩니다. 네. 그리고 다시 박수를 칠 건데 박수 칠 때 오른발 모으면서 다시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걸 반복하시면 돼요. 그리고 또 그 가사에 맞춰서 제스처 한번 해주신 다음에 이 부분을 반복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또 카운터로 한 번 더 정리를 하고 조금 더 빨리 해드린 다음에 거울 모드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Keep on go 와다다다 하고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이렇게 하면 안무 끝났습니다. 거울 모드 보러 가실까요?